이강민의 잡지사 2월호 마지막 페이지, 따끈따끈한 박사 학위를 받고 돌아온 과학 커뮤니케이터 우주먼지님과 함께합니다. 먼지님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은하를 연구하는 천문학자 우주먼지 지웅배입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그 먼지님의 너튜브 채널을 제가 구독해서 보니까 월요일에 학위 수여를 하셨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아, 이제 오피셜 박사 <laughs> 축하드리고.
아, 네. 감사합니다.
예. 초고속으로 이거 뭐 밟아 나가신 거 아닌가요?
아, 아유, 초고속까지는 아니고요.
예.
그냥 적당히 천천히 <laughs> 네, 학위를 잘 땄습니다.
천천히. 야, 진짜 훌륭하신 분이에요. 나중에 뭐 professor까지 가나요?
아, 어느 학교든 시켜준다고 하면 매일 그쪽으로 절을 하겠습니다.
예. <laughs> 아, 쉬운 일은 <laughs> 절을 한다.
<laughs> 네.
예, 쉬운 일은 아니지만 언젠가는 또 분명히 하실 거라 믿어 의심치 않고요.
아, 네.
아, 그나저나 그 지난주에 그 별자리 우산 가지고 오셨잖아요.
네.
많은 분들이 그 구매처 좌표 좀 찍어달라고 하시던데 뭐 그냥 검색하면 나오지 않을까요?
<laughs> 아, 네.
네.
뭐 별자리 우산이라고 아마 검색하시면 나올 겁니다.
네.
그래서 뭐 어렵게 구한 건 아니어서.
네, 그렇습니다.
네.
잘 한번 찾아보시고 또 시커멓기 때문에 밤에 쓰면 또 위험할 수가 있어요.
아, 네.
<laughs> 구독자 여러분의 안전이 가장 소중합니다.
네, 맞습니다.
오늘도 이제 넥타이, 예, 태양계가 그려진 넥타이를 이렇게 착용하고 오셨습니다.
네.
자, 오늘도 이제 먼지님이 우리 들어갈 때 나오는 노래를 직접 골라주셨어요. 예, 성시경 씨와 또 배우 정유미 씨가 함께한 안드로메다라는 곡이었는데 오늘 주제와 좀 관련이 있을까요?
네, 아마 천문학을 잘 모르시는 분들도 안드로메다라는 이름은 많이 들어봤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만화 은하철도에서도 종착역의 이름이기도 하고, 또 우리가 가끔 생각 없이 지내는 친구한테 개념이 안드로메다로 날아갔다 이런 우스갯소리를 하기도 하잖아요.
아, 네. 맞아. 그지, 그지. 네.
그래서 오늘 주제는 특히 제가 은하를 연구하는 천문학자인 만큼 이 우리 은하에서 가장 가까운 옆집 은하 안드로메다와 우리 은하가 충돌하고 있다라고 하는 아주 놀라운 이야기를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좋습니다. 흥미롭네요. 아, 근데 안드로메다가 원래는 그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공주라고 하네요.
아, 네, 맞습니다. 우리가 이 은하를 안드로메다 은하라고 부르는 이유도 지구의 밤하늘에서 봤을 때 가을 하늘에 떠 있는 안드로메다 자리 방향에 있는 은하에서 그렇거든요.
네. 네. 아.
그래서 신화 속에 케페우스 자리랑 연관이 있는 그 별자리인데, 그래서 실제 밤하늘에서도 케페우스 바로 옆에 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약간 누워있는 어떤 사람의 형태를 하고 있는 별자리를 찾아보시면 그게 이제 안드로메다 그 별자리이고요.
아. 네. 네. 별자리.
그 안드로메다의 무릎에 놓여있는 그 은하가 이제 안드로메다 은하입니다.
아. 아. 그러니까 지난주에 우리가 배운 천구를 88조각 내서 배운 그 별자리 하나하나, 그중 안드로메다 자리에 안드로메다 은하가 그 무릎 위치에 있다.
네.
이렇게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본격적으로 그럼 우리 은하와 또 안드로메다 은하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먼저 일단 은하라는 거를 우리가 어떻게 정의해 볼 수 있을까요?
아, 정말 멋진 질문인데요.
<laughs> 예, 그렇게 멋졌나? 아, 예.
<laughs> 그 은하라고 하는 단어가 이제 우리가 영어로 갤럭시라고도 이야기를 하는데 이제 우리에게 가장 익숙한 은하라고 하면 우리가 살고 있는 우리 은하입니다.
아, 그렇죠. 네.
그래서 우리가 지금은 뭐 서울 정도는 하늘이 너무 밝아서 잘 보이지 않지만 시골에 가면 지평선 위로 길게 흘러가는 별의 흐름을 볼 수 있어요.
네. 네.
우리가 옛날부터 그거를 뭐 미리내 아니면은 은하수 이런 식으로 불렀어요.
은하수, 그렇죠. 예. 네.
이제 실제로 밤하늘을 길게 흘러가는 어떤 별의 강줄기라고 이야기를 한 거죠.
네.
그래서 우주 역사상 최강의 long distance 커플, 그 견우와 직녀 역시 그 두꺼운 은하수를 사이에 두고 멀리 떨어져 있잖아요.
아, 예. <laughs> 아, 그러네.
네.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 은하수 말 그대로 우주에 흘러가는 강줄기라고 부르는데 옛날에는 이걸 뭐라고도 생각을 했냐면 밤하늘에 신이 흘려놓은 우유의 길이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우유길, 말 그대로 밀키웨이라고 부르는 거죠.
아. 아, 그래서 아, 예.
네. 그래서 굉장히 재밌는 게 그 우유를 지칭하는 고대 언어 중에 갈락토스라는 표현이 있거든요.
네. 네. 네네.
이게 지금도 실제 우유에 들어가 있는 주요 당 성분 중에 하나가 갈락토스라고 부르는데 이 갈락토스가 변형이 돼서 지금의 갤럭시가 된 겁니다.
아, 그렇죠. 아, 예, 예. 아, 갤럭시까지.
네.
아, 그렇구나. 스마트폰, 은하폰 쓰시나요?
아, 아니요. 저는 사과폰을 쓰고 있습니다.
사과. <laughs> 예, 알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아무 죄송할 건 아니죠.
<laughs> 네.
예. 이 정말 우리 태양계 정도는 진짜 아무것도 아닐 만큼 은하라는 건 엄청 큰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 거대한 존재를 누가 처음 발견했습니까? 예.
아, 이게 참 오묘한 질문인데요.
네.
은하라는 거는 사실 먼 옛날부터 인지는 하고 있었습니다.
네. 예.
다만 이제 중요한 게 우리 은하 바깥에 이런 커다란 은하가 또 엄청나게 많이 있다는 거를 발견한 게 이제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이제 사실 이 사실을 깨달은 게 되게 최근이에요.
아, 외부 은하가 있다는 걸 깨달은 게 최근입니까?
네, 맞습니다. 불과 100여 년 전까지만 해도 인류는 우리 은하가 우주의 전부인 줄 알았어요.
예. 아, 예.
그래서 당시까지만 해도 되게 재밌는 표현이 있는데 갤럭시라는 표현 자체가 곧 우주를 의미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지금은 우주를 채우고 있는 수많은 별개 은하를 지칭하고 있지만 그땐 그냥 갤럭시가 유니버스였어요.
네. 아.
그래서 이게 우리가 흔히 많이 들어봤을 허블 우주망원경의 에드윈 허블, 바로 그 천문학자의 이야기인데요.
네네네. 네.
이제 100년 전까지만 해도 밤하늘에 보이는 안드로메다 은하가 단순히 커다란 우리 은하의 일부라고 생각했습니다.
예. 아, 예.
당연히 우리 우주는 우리 은하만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밤하늘에 떠있는 작은 먼지 구름에 불과하다고 생각을 한 거죠.
네. 네.
근데 당시 허블은 놀랍게도 그 안드로메다 은하까지의 거리를 측정하게 되고요.
네.
실제 거리를 비교해보니까 그 당시 이미 알고 있던 우리 은하 사이즈보다 더 멀리 있는 거예요.
아, 그럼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렇죠. 우리 은하 바깥에 별개에 있는 그 천체라는 거니까요.
예. 네네. 예.
그래서 그걸 가지고 외부 은하라는 개념을 처음으로 떠올리게 된 거고요.
아, 네.
그래서 안드로메다 은하가 우리 은하 바깥에 있다. 또 수많은 은하들이 아주 먼 거리에 별도로 존재하고 있다.
음.
이런 새로운 우주로 이제 나아가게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이러한 우주의 모습을 참고로 뭐라고 하냐면 마치 망망대해에 여기저기에 작은 섬 은하들이 떠있는 우주다라고 해서 섬우주, 아일랜드 유니버스라고 부릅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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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망망대해에 떠 있는 그 작은 배 한 척이 은하 하나일 정도로 엄청난 세계였는데 정말 오랫동안 우리 인류는 우물 안 개구리처럼 지내왔던 거네요.
맞습니다. 네. 네.
예. 그럼 이 은하 하나의 크기는 뭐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예.
은하마다 다양하긴 한데 평균적으로 이야기를 해보면 우리가 살고 있는 우리 은하는 지름 10만 광년 정도 되는 그리 크지 않은 <laughs> 납작한 빈대떡 모양의 그 별 무리입니다.
예. 음. <laughs> 예. 우리 은하가요?
네, 그래서 우리 은하 사실 이게 재밌는 게 정작 우리는 우리 은하 안에 갇혀 있기 때문에 우리 은하의 모습은 볼 수가 없어요.
예. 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간접적으로 별의 지도를 그려가지고 우리 은하가 어떤 모양이겠거니라고 유추할 뿐입니다.
예. 예. 네.
그래서 많이 교과서에서 보시면 중심에 별이 길게 이어진 막대 구조가 하나 있고요.
아. 네. 저기 지금 유튜브 사진에 나온 우리 은하에서 저 안에 있는 저 황금빛 저게 저걸 말하는 거죠?
네. 아, 맞습니다. 네.
저 빈대떡 모양이다.
저거를 우리 은하의 막대 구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아. 아. 예.
이제 사방에 소용돌이 치듯이 별들이 감겨 있는 그런 막대 나선 은하라고 합니다.
음. 아, 예.
그래서 우리 은하가 이제 저런 모양을 갖고 있고요.
네.
또 엄청 더 큰 은하가 많이 있는데 뭐 우리 은하보다 10배, 100배 훨씬 거대한 은하가 많이 있습니다.
네. 네.
특히 이제 덩치가 큰 은하들 <clears throat> 같은 경우에는 우리 은하처럼 뚜렷한 어떤 패턴을 보이기보다 그냥 별들이 둥글게 펑퍼짐하게 모여있는 경우가 많아요.
예. 음.
그래서 우리가 그런 친구들을 타원 모양을 갖고 있다라고 해서 타원 은하라고도 부릅니다.
음. 네. 아, 예. 그러니까 막대 나선 은하, 타원 은하 이게 대표적인 그 두 가지 분류입니까?
네. 아, 네.
은하의?
좀 더 명확하게 이야기를 하면 크게 나선 은하와 타원 은하가 있고요.
예. 음.
나선 은하 중에 막대를 가진 애들이 있고 막대가 없는 애들이 있는 거죠.
아. 예. 아, 이해했습니다.
네.
먼지님이 그러고 보니까 지금 일하고 계신 곳이 아까 은하 연구한다고 하셨지만 은하 진화 연구센터네요.
네.
은하도 진화를 합니까?
아, 이게 정말 설명해드리고 싶었던 좋은 질문인데요.
진화?
많은 분들이 이제 진화라는 단어를 딱 들으면 많이 오해하시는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네. 음.
특히 우리말에서는 이게 한자어로 나아갈 진이라는 한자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점점 더 예뻐지고 뭔가 복잡해지고 발전되어가는 그런 방향성을 갖고 있는 표현이라고 많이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음. 음. 포켓몬만 봐도 예, 진화하면 더 멋있어지거든요.
아, 그쵸? <laughs> 네, 피카츄가 라이츄가 되듯이.
예. <laughs> 그렇죠. 예.
근데 이 진화라고 하는 게 사실 과학에서는 그게 뭐 별의 진화이건 은하의 진화이건 그런 방향성을 품고 있지 않습니다.
음. 네.
사실 진화라는 게 뭐냐면 시간이 흘러가면서 모습이 바뀌고 있다는 뜻이에요.
아. 네. 변화에 가깝네요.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진화를 과학적으로 정의할 때 진화의 반대말은 퇴화가 아닙니다.
예. 아.
진화의 진짜 반대말은 정체입니다.
정체. 아, 그렇군요.
그래서 우리가 우주가 진화하고 은하가 진화한다라고 할 때에도 시간이 흘러가면서 은하와 우주의 모습이 일정하지 않다.
네. 음.
계속 변화하고 있다.
음.
라는 거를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네.
다만 우주의 진화는 조금 타임스케일이 굉장히 길어요. 그래서 우리는 고작 100년 남짓밖에 못 살지만 뭐 별은 100억 년을 살고 우주는 계속 수억 년을 계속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정말 천천히 이어져 가고 있는 거죠.
아, 예. 예, 예. 음. 네.
그 느린 변화를 인간이 감히 그 짧은 생애 안에 파악해 나가면서 이 우주의 진화, 은하의 진화를 연구를 하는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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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야, 그 느린 변화를 파악하는 일을 하고 계신 거네요.
맞습니다.
선대와 후대가 계속 이어달리기 하듯이 연구 기록을 남겨가면서.
네. <laughs> 네. 한 가지 이제 조금 설명을 드리면 은하 하나만 놓고 보면 얘가 진화하는 걸 당연히 바라본다고 해서 파악할 수가 없을 겁니다.
와, 네. 네. 예.
근데 어떤 방법이 가능하냐면 다양한 시기의 진화 단계를 겪어가고 있는 수많은 은하를 모아놓고 비교하는 거예요.
네. 예. 네.
그러면 어린 시절을 살아가는 은하도 볼 수 있고 중년의 시절을 살아가는 은하도 볼 수 있고 또 노년의 시기를 살아가는 은하도 볼 수 있겠죠.
음. 그렇죠. 예. 음.
그러면 한 은하 자체의 변화는 볼 수 없겠지만 은하들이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어떤 변화를 겪어가는지를 센서스 하듯이 통계적으로 연구를 하는 겁니다.
네. 아. 아. 대체적인 패턴이 보인다.
네, 맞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런 식으로 또 은하 연구를 하고 계십니다. 야, 이게 은하가 정말 태양계는 아무것도 아니구나 싶을 정도로 엄청난 스케일인 게 은하 하나에 별 100조 개가 모여 있기도 합니까?
네, 맞습니다.
와,
우리 은하만 해도 수조 개 정도 가까운 이제 별이 모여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요.
태양이 하나의 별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죠? 그런 게 수조 개가 우리 은하에도 있어요.
네, 맞습니다. 뭐 심지어 우리 은하도 그렇게 큰 사이즈가 아닙니다.
와, 예. 아, 우리 은하도 그렇게 큰 사이즈가 아닌데.
네. 네.
야.
바로 옆에 있는 아까 말씀드린 안드로메다 같은 경우에도 우리 은하보다 좀 더 크다라고 최근에 알려지고 있거든요.
아, 예, 예, 예. 네.
그래서 최근까지 우리 은하랑 얼추 비슷한 사이즈를 갖고 있는 친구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안드로메다가 좀 더 큰 형님인 것 같습니다.
네. 아, 형이었구나.
네. <laughs>
불규칙한 모양을 가진 은하도 있다. 이건 무슨 말입니까?
아, 이게 이제 우리가 은하를 크게 분류할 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타원 모양을 갖고 있는지 빙글빙글 나선 형태로 소용돌이를 그리고 있는지 이런 큰 두 가지 분류를 하거든요.
예. 네. 네.
참고로 이 분류 체계를 처음 만들었던 천문학자도 아까 말씀드린 에드윈 허블 입니다.
허블.
그래서 허블은 약간 쉽게 표현하면 당시에 이제 그 은하의 관상을 본 거죠.
예. 네. 은하의 관상.
은하의 생김새만 가지고 얘가 타원 은하인지 나선 은하인지 분류를 한 거예요.
예, 예. 예, 예. 네.
근데 이제 그 일반적인 분류 체계에 들어가지 않는 조금 이상한 모양을 하고 있는 은하들이 있습니다.
네. 아, 예.
그러니까 뭐라고 정의하기가 되게 난감한 그냥 가스 구름같이 생긴 그런 은하들이 있어요.
네. 오, 예.
그래서 그런 은하들을 우리가 불규칙 은하라고 하고요.
음.
보통 이런 은하들은 되게 작은 크기를 또 갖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보통 왜소 은하라고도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왜소 은하라는 뜻이 지금은 통칭 그 불규칙 은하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참고로 이 불규칙 은하 또는 왜소 은하로 대표적인 천체가 뭐가 있냐면 그 마젤란 운이라고 해서, 맞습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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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마젤란 성운. 예. 배웠어, 옛날에.
과거에 마젤란의 선원들이 남반구 바다를 항해하면서 남쪽 하늘에서 봤던 두 개의 크고 작은 가스 구름, 그거를 대마젤란 운, 소마젤란 운이라고 부르거든요.
어. 예. 예. 아, 예. 예.
이제 걔네가 우리 은하 주변을 지금 떠돌고 있는 작은 왜소 은하들 중에 하나인데, 이제 그 친구들이 되게 대표적인 불규칙 은하 혹은 왜소 은하들 중에 하나입니다.
네. 아. 아, 걔네도 은하였군요.
네, 맞습니다.
예. 허블 얘기 나온 김에 그 은하를 형태학적으로 분류한 도표가 이제 허블의 소리굽쇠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아, 네, 맞습니다.
이건 뭐 어떤 건지 소개해 주시면. 예.
참고로 제가 이제 바로 어제 졸업식을 했습니다만 제 박사학위 논문 주제가 딱 은하의 형태학적인 연구였거든요.
아, 예, 예. 아, 그렇군요.
그래서 제가 재미삼아 제 논문 제목을 Galactic Anatomy라고 지었습니다.
예. 아, 예, 예.
그래서 은하 해부학이다라고 이제 지어서, 참고로 교수님께서 참 논문도 지웅배답게 쓴다 <laughs> 이런 농담을 하셨는데, 칭찬 반, 비판 반?
멋있다. <laughs> 네. 어허. 그러면 칭찬 아닌가요? 약간 흐뭇함. 아, <laughs> 예.
<laughs> 네. 그래서 잠깐 설명을 드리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은하를 분류할 때 타원 모양인지 또 나선 모양을 갖고 있는지 또 나선 모양 중에서 막대가 있는지 없는지 이렇게 크게 분류를 합니다.
네. 음. 네. 네. 음. 음. 네.
그래서 이 모양을 타원 은하부터 두 갈래로 갈라지는 막대 은하와 나선 은하, 이렇게 이제 분류 체계를 만든 거예요.
네. 네. 네.
그래서 그 모양을 그려보면 약간 소리굽쇠처럼 두 갈래로 갈라지는 모습을 하고 있거든요.
예. 아. 그러네요. 유튜브 통해서 저 참고 자료도 보실 수가 있는데요. 네.
그래서 요거를 그 허블의 소리굽쇠, 허블의 tuning fork diagram이라고 부릅니다.
소리굽쇠도 아, 예.
참고로 이게 되게 재밌는 역사가 하나 숨어 있는데, 저 그림을 딱 그렸을 때 허블을 비롯한 당시에 많은 천문학자들이 오해했던 게 하나 있습니다.
네. 네. 뭐죠?
딱 보시면 은하가 어느 방향으로 형태가 변하면서 진화할 것 같으세요?
네.
은하가요?
네.
어느 방향이냐?
네, 저 소리굽쇠를 따라서 은하의 모양이 순서대로 변화한다고 하면 어느 방향으로?
네. 네. 아, 전 그 타원에서 저 나선으로 변하는 것 같은데요.
네. 그쵸.
예.
얼핏 보면 처음에는 그냥 동글동글하게 별들이 모여 있다가 마치 개구리 뒷다리 자라듯이 양쪽으로 나선팔이 쭉 자라서 휘감겨 있는 나선 은하가 되지 않을까.
네. 네. 아, 예. <laughs> 예. 나뭇가지처럼.
그쵸.
예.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실제로 그때 그 생각을 해가지고 저 타원 은하랑 나선 은하를 뭐라고 분류를 또 했냐면 타원 은하는 초기에 만들어지는 조기형 은하, 처음에 만들어지는 형태다라고 해서 얼리 타입이라고 불렀고요.
네. 아. 어. 예. 아, 네.
이제 나선 은하는 나중에 나선팔이 자라가지고 만들어지는 후기형 은하 혹은 만기, 그래서 late type 은하라고 불렀습니다.
아. 네. 예.
그래서 오랫동안 천문학자들은 타원 은하에서 나선 은하로 진화한다고 생각했어요.
네. 네네. 네.
근데 그게 아니었습니다. 네, 오히려 정반대예요.
아니에요? 어. 아, 그래요?
네, 은하들이 덩치가 비교적 작은 우리 은하 같은 나선 은하로 성장을 했다가 걔네끼리 또 반죽하고 충돌하면서 별의 궤도가 흐트러지고 합체한 결과가 대부분 타원 은하가 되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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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선 은하끼리 충돌하고 합체하면서 타원 은하가 생긴다.
네, 맞습니다.
아, 그렇구나.
근데 이게 조금 되게 사소한 이야기일 수 있는데 나중에 최근에 와서 은하의 진짜 진화 방향이 나선에서 타원 쪽이다라는 게 밝혀지다 보니까 좀 난감한 문제가 발생했어요.
예, 예. 네. 음. 예. 어떤 문제?
허블 때까지만 해도 타원 은하가 처음에 만들어진다고 생각해서 얼리 타입이라고 불렀고 나선 은하가 나중에 생긴다라고 해서 late type이라고 불렀잖아요.
네네. 그쵸. 네. 네.
그리고 이미 모든 교과서와 논문은 다 그렇게 쓰기 시작을 했단 말이에요.
아, 예, 예, 예.
용어가 그렇게 굳어져 버린 거예요.
아, 못 바꾸는구나. 예.
근데 이제 와서 의미를 완전 반대로 바꾸자니 혼란스럽잖아요.
예. 아, 혼란스럽지. 예.
그래서 천문학자들이 의미를 다르게 해석합니다.
네. 어떡해요?
용어는 똑같이 타원 은하가 얼리 타입이고 나선 은하가 late type이에요.
네. 네. 예.
다만 타원 은하가 얼리 타입인 이유는 오래 전에 앞선 시대의 우주에서 <laughs> 만들어진, 그래서 지금은 다 반죽이 끝나서 지금은 타원 은하로 존재하는 조상님 은하다라는 뜻에서 얼리 타입이라고 부르자가 된 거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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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Late type은 아직 반죽이 안 된, 이제 막 태어난 애기 은하다라고 해서 후기에 태어난 은하, late type이다라고 의미를 바꿨습니다.
아. 음. 음. 아. <laughs> 아. 이게 좀 덜 직관적이긴 한데 이렇게라도 맞춰놔야 혼돈이 없으니까.
네, <laughs> 네, 맞습니다.
아, 그렇게 또 해석을 하시는구나.
네,
예. 그렇습니다. 허블의 소리굽쇠도 예, 만나봤고요. 자, 이렇게 은하에 대한 기초 지식과 또 그 엄청난 스케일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봤는데 우리 은하 얘기해 주셨고 이제 옆에 있는 게 안드로메다 은하라고 하셨잖아요.
네, 맞습니다.
가장 가까이 있는 건가요, 그게?
네, 가장 가까이 있는 은하 중에 규모가 좀 되는 큰 은하가 이제 안드로메다 은하입니다.
네. 아, 예. 근데 우리 첫 시간에 이제 먼지님께서 천문학자의 꿈을 어떻게 꾸셨냐 여쭤봤더니 어릴 적에 또래들은 안 보던 은하철도 999를 만화를 보시고 천문학자의 꿈을 꾸셨다 했는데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저는 이 만화를 안 봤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예.
은하철도 999의 종착역이 안드로메다였어요.
아, 네, 맞습니다. 사실 정말 그 T의 마음으로 현실적으로 보면 네, 안드로메다까지 거리가 250만 광년이거든요.
네. 예. MBTI T. 예. 아, 예.
그러면 광속으로 가도 그 은하철도는 250만 년을 날아가야 합니다.
그렇죠. 예.
그러면 철이와 메텔은 뭐 백골이 되어서 도착을 할 수밖에 없겠죠.
아, 그렇구나. 아, 쟤는 인류인 거죠?
네.
외계 생명이 아닌 거죠?
네, 맞습니다.
<laughs>
그래서 아마 빛보다 더 빠른 최첨단의 그 우주 여행을 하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아, 예, 그렇군요.
네.
그러면 그 아까 처음에 말씀하신 우리가 너 개념이 안드로메다로 갔니? 이 표현에 대해서 천문학자로서 이 관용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laughs> 네. 되게 난감한 질문인데 약간 저도 재미삼아 억지로 해석을 해보자면 이 안드로메다 은하가 지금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계속 우리 은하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예. 네. 안드로메다가 우리 은하로 다가오고 있어요. 아, 예.
네, 우리 은하 쪽으로 초속 110km의 아주 빠른 속도로 우주 공간을 가로질러서 다가오고 있습니다.
예. 오우, 예. 예.
그래서 아마 자기한테 이 개념을 계속 쏘아보내고 있는 인류란 놈들의 정체가 궁금해서 우리를 만나러 오는 게 아닐까라고 저도 한번 억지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어떡하지? 예. 네. 예. <laughs> 아, 그럼 너는 개념이 안드로메다로 갔니? 이러면은 네가 지금은 개념이 없지만 언젠가는 또 개념이 돌아올 거야.
네. 네.
아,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겠네요.
돌아올 것이다. 네, 그러게요.
예.
<laughs>
아, 그러면 안드로메다가 우리 점점 다가오면 뭐 나중에는 그게 언젠지 모르겠지만 충돌을 할 수도 있나요?
아, 네. 아주 좋은 질문인데요.
우리 은하랑.
실제로 제가 은하 분야에서도 제일 중점적으로 연구하는 분야가 은하 충돌이거든요.
예. 아, 예.
네, 그래서 은하들도 충돌을 합니다.
네.
아주 먼 거리에 서로 떨어져 있기는 하지만 워낙에 서로가 잡아당기는 중력이 강하다 보니까 아주 긴 시간에 걸쳐서 거리가 가까워지고 결국엔 각자 품고 있던 별들이 뒤섞이면서 더 커다란 은하로 반죽이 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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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우리가 그걸 은하의 병합, 뭐 머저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 은하가 충돌하는 그 현상은 은하의 형태나 은하의 모습을 바꾸는 가장 주요한 기작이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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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음.
지금도 곳곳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아까 그 나선이 서로 충돌해서 타원형이 된다 그걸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
아.
제가 한번 같이 우리 청취자, 시청자분들하고 보면 좋을 것 같아서 우리 은하랑 안드로메다 은하가 충돌하는 과정을 시뮬레이션한 천문학자들의 그 영상을 제가 하나 준비를 해봤거든요.
네. 네. 네네네. 네. 네. 아. 예, 예.
잠깐 같이, 네.
보고 갈까요? 예.
보시면, 네, 우리 은하가 지금 돌고 있고요.
우리 은하? 어. 예.
참고로 그 전체 충돌 역사가 한 70억 년 스케일로 이어지기 때문에 지금은 정말 시간을 빠르게 감게 한 겁니다.
아. 저 영상이 사실은 70억 년짜리 영상이다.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우리 은하랑 안드로메다 은하랑 원래는 납작한 은하였는데 이제 충돌하면서 네.
오, 부딪혔어요. 부딪혔더니 퍼런 빛이 황금빛이 되면서 하나로 합쳐졌습니다.
네. 아, 네.
예.
또 아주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예.
별은 나이가 젊고 어릴 때 푸른 빛을 띠고요.
아.
나이가 들면서 노랗게 변해갑니다. 그래서 지금 보신 것처럼 처음에는 각자 어린 별을 품고 있는 납작한 모양의 은하였지만 두 은하가 뒤섞이면서 별도 나이를 먹고 결국엔 나이가 많은 별만 남아있는 타원 모양의 은하가 되는 거죠.
예. 네. 네. 아. 야, 그렇구나. 저건 피할 수 없는 숙명이네요. 70억 년 후에는 무조건 충돌인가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천문학자들이 참을성이 없어가지고 저 70억 년 뒤에나 완성될 하나로 합체한 은하한테 이름도 벌써 지금 지어놨거든요.
네. 네. 네.
<laughs> 그래서 참고로 그렇게 네이밍 센스는 좋지 않은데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밀키웨이랑 안드로메다를 반씩 떼서 붙여서 밀코메다라고 부릅니다.
<laughs> 뭐라고 지었나요? 예. 예. 네. 아, 예.
그래서 우리의 네.
아, 약간 의욕에 비해서 센스는 조금, 아, 예.
<laughs> 그래서 우리의 먼 70억 년 뒤의 후손들은 밀코메다의 멤버가 될 겁니다.
밀코메다. 아니, 후손이 있을 수 있나요? 지구가 소멸되는 거 아니에요? 충돌하면? 예.
아, 물론 이제 우리 태양의 나이는 뭐 이미 50억 년 뒤에 터질 테니까 네, 뭐 어딘가 도망가 있다면 네, 그러면 또 새로운 모습의 은하수를 볼 수 있겠죠.
예. 아, 그렇구나. 그건 차치하면. 예. 예, 예, 예. 아, 그렇구나.
네.
야, 우리 은하가 충돌을 하게 될 거라는 걸, 우리가 친구처럼 생각했던 안드로메다 은하랑 충돌을 할 거라는 건 또 몰랐네요. 예. 그럼 혹시 우주에 뭐 충돌 예정이거나 충돌 중인 은하가 또 있을까요?
아, 네.
네.
제가 이제 연구를 하면서 알게 된 은하들 중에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은하 커플이 있습니다.
네. 네. 은하 커플.
네. 제가 이제 가끔 친구들한테 너가 연구하는 분야가 뭐냐라고 물어보면 은하가 충돌하고 별이 진화하고 이렇게 하면 재미없어 해서 제가 이제 은하 커플들의 진한 수억 년간의 스킨십을 연구한다.
예. 네. 네네.
이제 이렇게 소개를 할 때가 있거든요.
예, <laughs> 예.
그래서 그 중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은하 커플을 잠깐 소개를 드리면 NGC 4038, 네, NGC 4039 은하 두 개가 충돌하면서 겹쳐 있는 모습입니다.
네. 이게 은하 이름인가요? 아, 예. 아, 예. 네.
그래서 그 모습을 잠깐 보시면 실제 은하가 딱 겹쳐지면서 하트 모양을 가운데에 만들고 있어요.
아, 예. 네. 아, 정말?
네.
자, 지금 뭐 별자리 그림이 들어가고 점점 줌인 되면서
저기 작은 하트 모양이 누워있는 게 이제 보이실 겁니다.
아, 저게 지금 두 은하가 합쳐진 건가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절묘하게도 딱 두 은하가 이제 모여서 하트 모양의 아주 사랑스러운 모습을 만들고 있는데,
<laughs> 아, 하트 모양은 우리 먼지님만의 해석인가요? 아니면 천문학계에서 통용되는 해석인가요?
아, 그 천문학자들 다 이제 하트 갤럭시라고 하긴 하는데 안타깝게도 공식 이름은 아닙니다.
아, 예, 예. 예. 아, 공식 이름은?
그래서 먼 옛날에 그 사람들이 더 퀄리티가 안 좋은 망원경으로 봤을 때 그 중심부의 하트 모양보다 옆으로 길게 이어진 그 별의 꼬리를 더 주목을 했어요.
네. 아, 예. 네.
그리고 그걸 보고 곤충 더듬이 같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아, 그래서 더듬이 은하라고 돼 있네.
네, 그래서 더듬이 은하 안테나 갤럭시라는 게 공식 이름입니다.
아. <laughs> 하트 은하가 그래도 낫긴 낫네요.
네.
예.
그렇습니다. 은하도 저렇게 제 짝이 있는데, 예, 아직 솔로 탈출 못하신 분들은 예, 분발하시고, 예.
<laughs> 네, 또 조만간 화이트데이가 남았으니까요.
<laughs>
네, 그때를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장마철에는 그 별자리 우산 같이 써야죠. 그죠? 예, 그 전까지는 좀 힘내보시기 바랍니다.
아, 그쵸. 네. 아, 제가 그 천문학자로서 하나 재밌는 그 팁을 좀 제안을 드려보면, 제가 제일 좋아하는 저 하트 갤럭시의 각각의 일련 번호가 NGC 4038, 4039거든요.
네네네. 아, 좋아요, 좋아요. 네. 네.
그래서 만약에 지금 방송을 듣고 계신 청취자분들 중에 현재 커플이다, 아니면 커플 예정이다 라고 하시면 나중에 커플링 같은 거 맞추실 때 각각의 반지에 이 은하의 일련 번호를 새겨보는 건 어떨까 한번 제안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네. 예. 네.
그러면 우리도 저 은하 커플처럼 수억 년간 붙어있는 커플이 되겠다, 뭐 이런 뜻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나쁘지 않아. 네. 아, 낭만이네. 천문학자들이 그동안 우리가 다양한 분야의 과학자들을 만나봤지만 가장 낭만 있는 것 같아.
아, 천문학입니다.
예. 아, <laughs> 기가 막힌다.
네.
<laughs> 여기까지. 네. 은하들의 스킨십까지 볼 줄은 몰랐는데요. 잡다한 우주사전, 우리 은하와 또 안드로메다 은하, 두 은하의 충돌 이야기까지, 또 다른 은하들의 충돌까지 만나봤습니다. 우주먼지 지웅배 박사님과 함께했어요. 오늘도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